이런 날을 조심해야 돼요. 이 금요일이고 비도 오고 감성에 젖기 딱 좋은 날이죠. 또 금요일 밤에 또 비 오는 소리를 들으면서 감성에 젖기가 너무 좋은 날이에요. 오늘 같은 날은 여러분 절대 음악 한 곡도 듣지 마세요. 한 곡 듣는 순간 이제 예전의 추억들이 막 떠오르면서 여러분들을 괴롭힐 겁니다. 이런 날은 조심해야 돼요. 이게 그 공부를 하다가 지치죠. 그러면은 이제 진짜 어, 진짜 그래요. 그냥 비가 오는 걸 멍하니 바라보게 돼요. 시인이 다 되는 거죠. 그냥 멍하니 바라보고 있어도 뭔가 마음이 안정되는 것 같고, 비 오는 소리가, 여러분 이게 물소리가요 좋대요. 실제로 그 물소리가 백색 소음이라고 하죠. 사람의 스트레스 해소에 굉장히 도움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샤워기 같은 게 이제 떨어, 떨어지면 소리가 나죠. 그 소리가 되게 좋대요. 실제로. 그런 걸 이제 백색 소음이라고 한다고 하는데, 비 소리가 또 그, 좋죠. 지금도 가끔 순간적으로 저도 약간 소리가 커지는데 약간 감상에 젖을 뻔했어요. <laughs> 순간적으로 수업하다 말고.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런 날, 또 하필 금요일 날 비가 와가지고. 여러분 내일 학원 간다고 생각하세요. 그래야지 여러분들 그 이겨낼 수 있습니다.